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효섭TV 한효섭입니다. 한효섭 칼럼 오백칠십일 번째, 고위공직자의 잘못에 대한 사과, 사임, 퇴임 등의 방법은 무책임의 극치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통령, 국무위원, 정치인, 고위공직자, 지식인, 지도층, 언론인 등의 잘못에 대하여 진정한 사과, 사죄, 사퇴, 사임, 퇴임 등으로 그 책임을 묻습니다. 또한 잘못에 대하여 진정한 사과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고위공직자, 지도층과 지식층의 사과, 사퇴, 사임은 가장 무책임한 면피용 말장난에 불과합니다. 이들에게는 형사처벌보다 민사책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공직자가 공사를 구별하지 못하고 아집과 독선으로 국정을 문란하게 하고 정책 실패로 국가 손실을 입혔다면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형사처벌보다 민사책임을 물어 국가재산 손실에 대한 손해를 그의 사죄를 가지고 배상하는 것이 국가와 국민을 위한 책임지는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은 조그만한 국가재산 손실에도 변상조치하게 하고 구상권을 청구하여 끝까지 책임을 물으면서 고위공직자나 지도층이나 지배층 등은 공직 중에 저지른 국가재산이나 공공재산 손실에 대해서는 퇴직 불문 등으로 처리하고 벌금이나 과태료 처분으로 방치하며 고위공직자 지도층의 잘못은 사과와 사임으로 책임을 다한다는 것으로 종결합니다. 특히 권력자와 지식인, 재산과 명예를 가진 자, 고위공직자, 심지어는 대통령은 사과와 사퇴나 퇴임이나 사임으로 그 책임을 묻거나 형사책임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가진 자의 횡포이며 권력자의 횡포이며 오히려 국가 해외 신뢰도를 추락시키고 국민 분열과 민족 갈등과 대립과 반목으로 국가 발전에 저해하고 국격을 떨어뜨리는 국가와 국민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지도층의 진정한 책임은 사과나 사퇴나 사임이나 퇴임보다 또 혹은 형사책임보다 민사책임을 지게 하고 국가에게 진 손해배상이 국가 발전과 국민 행복을 물론 재방방지를 위한 진정한 책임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위공직자나 지도층, 특히 대통령은 사과, 사임, 임기 만료 혹은 형사처벌 등으로 책임을 끝내고 국가재산 손실에 대한 아무런 민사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어느 나라 선진국에서 문명국이 고위공직자나 위정자가 국가경제 파탄의 책임을 경시하고 있습니까? 수십조의 국가예산을 자기 돈처럼 국민에게 나눠주고 인심을 쓰고 잘 나가는 기업과 산업을 망가뜨리고 국토를 훼손하고 이 카르텔을 만들어 사리사욕과 탐욕과 집단이기주의로 국가 산업을 파생시키고 수천만 불의 국가 부채로 나라를 부채공화국으로 만들고도 나라의 기간 산업을 외국에 팔아넘기는 등 국가재산 손실에 대한 변상 조치가 없는 무책임한 사실에 대해 그 사실이 왜 반복되지 않을까? 이것이 진정한 책임정신인가 한국 지도층의 책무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정말 가슴이 아프고 분통이 터집니다. 이러한 현실이 국가를 망하게 하고 국민을 도탄에 빠지게 하는 것을 진정 그들은 모른다는 말입니까? 이러한 무책임이 부정부패의 온상이 되고 나라를 멸망시키는 지름길이 되고 국민의 공포와 분노, 절망과 고통으로 신음하게 되는 원인이 된다는 사실을 진정 지배층과 고위공직자와 지식인과 권력자는 모르고 있습니까? 그들의 국가재산 및 공공재산 피해가 국가 발전을 저해한 민사책임을 물어 끝까지 그들에게 변상조치를 하는 것이 그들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것이며 국가와 국민에 대한 실질적인 피해 보상이 됩니다. 따라서 부정부패와 독선과 아집, 오만 그리고 사리사욕으로 탐욕으로 발생되는 모든 책임은 그들의 사죄로 끝까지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과 공직, 고위공직자, 지배층과 지도층 등의 책임은 형사책임보다 민사책임으로 국가재산과 공공재산과 국가세금과 국가예산 손실에 대한 변상조치와 구상권 청구 등으로 끝까지 손해배상의 의무를 지게 하여야 하며 반드시 그들에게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지도층과 고위공직자, 특히 대통령의 사과와 사임과 임기 만료로 끝나는 것은 무책임의 극치입니다. 그들의 책임 회피용, 면피용으로 말장난에 불과하며 부정부패의 근원이 되고 독재가 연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진정한 책임은 그들이 저지른 국가 손실에 대한 형사책임보다 민사책임을 물어 변상조치하게 하고 그들의 재산에 구상권을 청구하여 끝까지 변상하게 하는 것이 타당한 그들의 책무라고 생각하며 꼭 그들에게 민사 책임을 묻자고 강력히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부산 하늘인 한효섭입니다.